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중고차 이민주 팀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아주 많은 사랑을 받는 그런 대형 차량이죠. 바로 제네시스 DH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 중고시장에서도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는 그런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차량 옵션 좋고 상태 좋은 또 그런 차량 가지고 나왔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차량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차량 2014년 12월 등록한 2015년형 제네시스 DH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4만 3천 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DH 디자인은 정말 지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렇게 HID 헤드램프와 LED daylight, 밑에는 또 LED 안개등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전방감지 센서라든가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등급은 330 프리미엄 AWD, 네, H트랙 옵션을 추가한 풀타임 4륜구동 차량이고요. 휠 같은 경우는 18인치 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는 약 80% 정도 이렇게 남아 있고요. 작년에 교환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외관 상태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저희가 손금용 작업을 맞춰놓은 상태라 깔끔한 그런 상태고요. 스마트 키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위쪽에 보시면은 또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이제 무사고 차량인데 요 뒤쪽 운전석 뒷문 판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W 표시가 돼요. 그래서 단순 판금이 들어갔고요. 자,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는 교환 주기가 됐어요. 네, 뒤쪽 타이어는 교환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후면부 보시면은 전면부 모습처럼 굉장히 날렵하고 세련된 그런 모습입니다. LED rear lamp도 쭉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듀얼 머플러도 쭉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라든가 뭐 후방 카메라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굉장히 널찍하고 또 이렇게 깨끗한 그런 모습이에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신차가가 약 6,400 정도 했던 차량이라 뭐 어느 정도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제네시스는 중고시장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차량이에요. 구형이든 신형이든 굉장히 잘 팔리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시동 걸었고요. 확실히 6기통 GDI 엔진이라 정숙합니다. 그리고 연비는 리터당 8.8km 이렇게 공인 연비로 나와 있고요. 지금 성능 기록부 올라가는 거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운전석 뒷문 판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잡소음도 없고 아주 양호한 엔진 상태고요. 구독자님들 오시면 항상 뭐 실운전하고 보험사 같이 동행해서 차량 점검받고 출고를 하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도어 트림 쪽에 메모리 시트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토 폴딩 사이드 미러, 그리고 고급 차량답게 이렇게 우드 트림으로 쭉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이렇게 시트도 보시면은 양호합니다. 보시면 어디 해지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당연히 뭐 전동 시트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사이드 에어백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측에 보시면은 이제 뭐 주유구 트렁크 버튼과 이제 차선 이탈, 그리고 후면 유리 커튼 버튼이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 밑에 위치해 있고, 전동식 핸들 조절 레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핸들 보시면은 이렇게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선 간격을 유지를 하실 수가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은 실주행거리 14만 3,580km 주행한 차량이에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선루프 버튼이라든가 뭐 실내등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around view는 이제 빠진 그런 차량이고, 그 밑에는 좌우 독립 프로토 에어컨과 이제 오디오 조작 버튼들, 그리고 버튼 시동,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 쪽으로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버튼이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리미엄 등급부터는 이렇게 DIS가 들어가서 디스플레이를 좀 편안하게 운전을 하면서도 좀 안전하고 편안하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뭐 열선 시트라든가 통풍 시트, 네, 동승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핸들 열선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제일 밑에 부분은 이제 블루링크 가입을 하시면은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블루링크 또 이렇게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아주 좋은 음질의 음악을 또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옵션도 옵션이지만 실내 상태도 아주 양호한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동승석은 walk-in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또 편리하게 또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뒷좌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뭐 당연히 두말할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자, 이렇게 뒷좌석 커튼, 수동식 커튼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뭐 앉아보시면은 뭐 실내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뒷좌석 또 모니터, AV 시스템을 또 추가를 한 그런 차량이에요. 네, 뒷좌석에서도 같이 이렇게 디스플레이 화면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옵션까지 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도 당연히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후면 유리 커튼, 그 다음에 그리고 전동 시트와 조수석 시트도 이제 뒷자리에서 같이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는 똑같이 이제 DIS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그리고 이렇게 확실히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 있는, 그리고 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 통풍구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이렇게 아이소픽스 유아용 카시트 이렇게 장착하는 부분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게 그리고 후면 유리 커튼이 잘 작동되는지 한 번씩 이렇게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이렇게 안 되는 차량들도 가끔 있기 때문에 한 번씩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 저희 제네시스 DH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옵션 좋고 상태 좋은 제네시스 DH 차량 살펴봤습니다. 괜히 많은 사랑을 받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만한 이유와 가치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이렇게 좋은 차량을 저희 프리미엄 중고차 구독자님들 위한 금액이죠. 바로 2290만 원이라는 금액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제네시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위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